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새로운 지식 문화를 만들어가는 지식나눔 공동체 50번째 시간을 맞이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윤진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제가 그 북포럼 대전을 진행하면서 이렇게 파워풀하고 이렇게 재밌고 또 이렇게 미남 미녀가 되게 많이 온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뿌듯하네요. MC로서. 네, 감사드리고요. 이제 가을이 온 것 같아요. 그죠? 가을 좋아하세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번 가을은 좀 삐딱한 가을이 오지 않았나 싶어요. 무슨 가을이 이렇게 덥습니까? 그죠? 많이 더우시죠? 한낮에? 그런데 이 삐딱한 가을이 주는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가 농작물을 보면 벼농사 있잖아요. 이게 그 쌀 알이 굉장히 탄탄하게 연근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삐딱한 가을이 저희 그 식탁으로다가 맛있는 쌀밥을 갖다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북포럼 대전에서는 굉장한 분을 또 모셨습니다. 제가 워낙 이제 MC를 하면서 미남분만 초대를 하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미남분이 오셨는데요. 예, 삐딱한 게 어때서 저자님을 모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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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은 정말 삐딱한 게 많네요. 대부분 저자님들은 이렇게 앉으셔서 말씀하시지 거만하게 이렇게 일어나서 직접 인사 안 하시는데 오늘은 의상도 되게 독특하시고, 이거 오늘 의상 누가 고르셨어요?
예, 제가 골랐어요.
아, 그러니까요. 굉장히 삐딱하게 잘 고르신 것 같아요. 네, 네, 저자님 소개를 잠깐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삐딱한 게 어때서의 저자 장수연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시간이 굉장히 기대가 되면서요. 그 옆으로는 왠지 범상치 않는 패널분들이 같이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각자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정말로 오늘 기억되는 용기가 아닌 날로 모시겠습니다. 정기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가끔은 삐딱하게 일탈을 꿈꾸는 여자 홍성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너무나 정직하고 바른 길만 살아서 오늘 하루쯤은 삐딱하게 살고 싶은 윤석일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오늘은요, 사실 이게 패널분들과 저자님이 같이 계시니까 정말 보이지 않는 아우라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조명을 끄고 막 방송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 분위기가 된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오늘 방청객 굉장히 많이 오신 거예요. 한 분만 대답하시는 거예요? 네, 어떠세요? 아우라 넘치십니까? 네, 앞으로는 이렇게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저자님, 이 그 책을 제가 처음에 받았을 때, 일단 또 MC 섭외를 받았을 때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이거랑 아주 딱 어울린다고. 그 제목이 뭐냐 그랬더니 삐딱한 게 어때서라는 거예요. 제가 좀 삐딱해 보이셨나 봐요. 근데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이런 그 책 표지도 굉장히 매력적이었고요. 오늘 저자님, 이 책을 그 안 읽으신 저희 시청자분들과 아니면 지금 방청객분들도 아마 안 읽으신 분들이 좀 계시죠? 그죠? 네, 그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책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제 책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삐딱하다라고 표현은 했지만 실제적으로 삐딱한 내용은 없습니다. 삐딱한 내용은 없고요. 제가 이 책을 쓰게 된 그 동기는 저희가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강사 조직이 있습니다. 강사 조직이 있는데 우리 강사님들이 지금 한 반쯤 여기를 채우고 계세요, 지금.
아, 그러시구나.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지금 아직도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사무실 갖고 막 그런데 자기 개발을 위해서 우리가 많이 학습들을 하잖아요.
네. 아.
근데 이제 책들을 많이 읽으시는데 왜 꼭 책을 읽어야만 할까?
네.
책을 써보면 어떨까라는 어떤 그런 생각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작년 한 9월부터 이제 조금씩 쓰다가 여름 휴가를 땡겼었죠. 4월 달에. 그래서 한 일주일간 도서관에 틀어박혀서 글을 쓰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 책은 제가 요즘 청춘들, 즉 한 20, 30대 또는 매너리즘에 빠진 40, 50대 분들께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네.
저희가 살아가면서 되게 많은 정답들을 요구당해요. 그러니까 이게 똑바르고 이게 똑바르고 정답이고 이 길을 가야 되고 막 그런 것들을 요구받을 때 우리가 조금은 question mark를 좀 갖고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얘기하면 좀 뭐하긴 한데 제가 내신을 고등학교 때 15등급 받았어요.
아, 네.
15등급 중에 15등급, 그러니까 최하등급이죠. <laughs> 최하등급을 받았어요. 근데 고등학교 때 좀 창피한 얘기는 한데 많이 좀 놀았어요. 근데 분명히 학교 다닐 때는 선생님이 학교를 안 다니고 학점을 내신 등급을 낮게 받으면 분명히 대학을 못 간다 그랬어요. 근데 저는 대학을 갔어요.
네.
그래도 대전에서 뭐 손에 꼽히는 충남대를 갔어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대학교를 들어갔는데
네.
학점도 2점대예요. <laughs> 되게 높죠. 학점도 2점대예요.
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청춘들에게 요구하는 스펙들 있죠. 각종 자격증. 저는 운전면허증밖에 없어요. 자격증도.
네.
그리고 스펙도 없어요. 그리고 토익 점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회사에 취직해서 잘 살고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그 내용들이 이 책에 좀 담아 있습니다. 제가 그 몸소 실수했던 것들, 착오했던 것들, 그런데 거기서 얻은 어떤 과정, 좋은 과정들이 이 책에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혹시나 방황하는 20, 30대나 아니면 매너리즘에 빠진 40, 50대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 책을 안 사셔도 되니까 도서관에 가서라도 또는 서점에 가서라도 한 번 정도는 읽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자세한 내용은 아마 책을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가장 좋은 거는 책을 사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잘 들으셨어요? 잘 들으셨어요? 책을 꼭 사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저자님을 뵐 때는 짐작했어요. 공부 못했을 거라고. 예. 왠지 학교 다닐 때도 멋부리고 다니실 것 같고, 예, 의상을 보면 범상치 않잖아요? 네, 눈치챘어요. 근데 그게 대학교 때까지 그렇게 좋은 대학을 가셨는데도 불구하고 대학교까지 쭉 이어지셨는데 지금의 이런 모습이 나오기까지는 아무래도 이 삐딱한 게 어때서가 그건 것 같아요. 좀 더 다른 사람과의 다른 시선, 다른 생각 이런 것들이 지금의 훌륭한 저자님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선생님 질문 한번 해보시죠. 네.
옷이 이렇게 아름다운지 물어볼래요?
네.
옷이 왜 이렇게 아름다운지 둘이.
아, 네. 그럼 뭐 옷을 사셨겠죠, 뭐. 네. 오늘 굉장히 컬러풀하고 두 분이 전화하셨어요?
끝나고 노래방 가기로 했어요.
아, 정말요? 네, 같이 끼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미지가 중요하잖아요.
네.
저는 눈이 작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면 아, 경찰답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 저자님 눈이 크잖아요. 착하게 보이네요.
아, 네.
예. 살다 보면 이미지가 중요한데요.
네.
경찰서에 이렇게 딱 있을 때 사람들이 넥타이를 안 메고 오면 이렇게 하지만 넥타이를 딱 메고 오면 좀 자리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참 이미지가 중요하다. 오늘 이 책을 보니까 삐딱한 게 어때서라고 썼는데 제가 그동안 살아온 삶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게 됐어요.
네.
이 책은 남들과 같지 않아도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저자 말씀하셨는데 이 책은 청년들뿐 아니라 중년들도 읽으면 좋을 책이다라고 하는데 이 책에서 보니까 이미지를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방법이 있나요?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예, <laughs> 첫 질문부터 되게 어렵네요. <laughs> 막 집에 가고 싶어요.
네.
그 이미지 저희가 좀 많이 얘기를 하죠. 이미지 얘기를 하는데 저 역시 지금 눈이 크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얼굴에 주름이 좀 잘 지는 편이에요. 그리고 좀 얼굴이 좀 날카롭죠. 그래서 제가 좀 날선 그런 어떤 너무 끄덕이면 안 되죠. <laughs> 날선 어떤 그런 이미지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고민이 돼서 가장 가까운 이제 어머니한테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내 이미지를 좀 선하게 하고 싶다. 그래서 누구 아무나 나한테 쉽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만들고 싶다 라고 했더니 연륜이 있으셔서 그런지 바로 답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네.
보톡스를 맞아라.
저한테. 예, 강남에 좋은 병원이 있다. 뭘 고민하냐.
네.
가서 보톡스 맞아라. 라고 하는데 그거 말고 제가 볼 때 이미지는 그 있는 그대로의 내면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사람들이 공과사를 구분하는 사람을 볼 때 좋은 사람은 분명히 그 사람에게 아, 공과사가 좋은 이미지라고 분명히 각인을 할 건데 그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은, 아, 저 사람 되게 딱딱해.
네. 아, 네.
유두리도 없고 개그감도 없고, 아, 정말 딱딱해.
네.
이런 이미지를 받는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모든 물체는 사람들이 보는 시선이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한 사람도 보는 시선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내가 어떤 그 우리가 흔히 요즘 이미지 메이킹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좀 이미지 메이킹이라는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해요.
네. 네네. 네.
왜냐하면은 메이킹이라는 단어 자체, 이미지를 뭔가 각인시킨다라는 것 자체가 인위적인 거라는 거죠.
아하.
그래서 이미지를 잘 가꾸는 방법은 그냥 저희가 갖고 있는 내면, 그러니까 내 속에 있는 내면을 그냥 그대로 내보이는 게 가장 이미지 관리를 잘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굉장히 퍼펙트한 답을 해주셨어요. 근데 우리 그 윤 소장님, 미용실 어디 다니신다고요?
예, 예, 예. 예, 관저동에 모 헤어 디자이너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저희 머리 스타일 어떠세요?
착해 보이네요.
착해 보이세요?
네.
자, 우리 저자님 어떠세요? 내면은 어차피 꽉 차셨어요, 저 윤 소장님은. 네.
솔직히 매번 봐서 이제 감흥이 없어요.
아, 진짜요? 처음에 봤을 때를 좀 기억을 해주세요.
처음엔 되게 귀여웠어요.
네.
네, 되게 귀여운 상.
근데, 네. 어쨌든 미용실 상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바로 바꾸겠습니다.
아, 네네네.
예.
예, 그 다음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저자님 처음 뵀을 때 사전 미팅을 하는데 말씀이 없으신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되게 순하고 그러신 분인 줄 알았는데 오늘 말씀 너무 잘하시네요.
그러셨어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놀랐던 점이 고등학교 때 노는 오빠였다고.
네. 네.
노는 오빠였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가장 크게 나는 여기까지 방황해봤다 라는 것들 혹시 오픈을 하실 수 있는지, 그리고 가장 크게 상처받았던 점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다들 궁금해하시죠? 궁금하시죠?
네.
네.
지금 저 뒤에 고등학교 친구들이 와 있어요. <laughs> 저 친구들이 지금 뭔가를 폭로하려고 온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제가 볼 때는. 고등학교 때 그 여러분들께서 다들 놀아보셨잖아요.
네.
그죠? <laughs> 다들 놀아봤잖아요. 예. 여러분들이 최고 극한에 놀아봤다 하는 거 상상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정확하게 표현은 못 하겠어요. 하여튼간에, 예?
아,
정확하게 표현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그냥 나가서 놀았는데 그거를 사람들은 가출이라고 하더라고요. 분명히 저는 그냥 집 밖에 나가서 놀았을 뿐인데 그냥 가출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그 정도 방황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살면서 가장 크게 상처를 받았던 거는 아마 남성분들은 다 상처 받으셨을 거예요. 한 번 정도. 그 남자분들은 그 태어나서 가장 먼저 만나는 경쟁자가 아버지라고 합니다.
네.
아버지.
네.
왜냐면은 그 어머니의 보살핌을 받는데 어느 날 보니까 어머니는 나의 여자가 아닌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경쟁 상대가 됩니다. 이게 이제 뭐 심리학적으로 나와 있긴 한데, 그래서 처음에 그 좀 커가면서 아버지를 이겨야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게 있었어요.
네.
왜냐하면 그 상처가 너무 컸어요. 아, 어머니는 나의 여자가 아니라 아버지의 여자였구나라는 어떤 그 상처를 받으면서, 아, 그래서 그때부터 아버지하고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 거의 뭐 남북관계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거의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래서 그때 가장 많이 상처를 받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엄마를 사이에 두시고,
그쵸, 엄마를 사이에 두고 아버지하고 저하고 대립을 하게 되죠.
정말 상상 못할 일들을 많이 하셨군요. 네. 그 다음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아, 예, 저자님, 책에 보면은 그 마이크 샌더의 정의란 무엇인가를 하면서 신호에 관련된 얘기도 하셨잖아요. 근데 그 책의 마지막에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네.
가끔은 신호를 안 지켜도 된다라고 했는데 저자님이 역대 지내시면서 신호를 위반한 가장 큰 사례 재밌게 좀 한번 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계속 삐딱한 질문만 하시고 계세요. 네, 좋습니다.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집에 가고 싶어졌어요. 또 집에 가고 싶어졌고, 그 신호는 신호 위반 다들 한 번씩은 해보셨죠?
네. 네.
네, 아니요.
안 하셨다고 하시는데.
<laughs> 그 신호 위반들은 한 번씩은 다 해보셨을 거예요.
<laughs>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불법 유턴이라든가 뭐 차가 없는 도로에서.
네.
그래서 제 책에 그 예시 질문이 하나가 나옵니다. 신호등이 고장이 나서 계속 빨간불이 켜져 있는데 과연 건너갈 것이냐 말 것이냐를 결정하는 문제에 있어서 누군가는 안 건너갈 것이고 누군가는 건너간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신호등에서 비춰봤을 때 제가 가장 큰 신호등을 어긴 거는 아무래도 어렸을 때 부모의 신호등을 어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가장 원초적이긴 한데 가장 원초적이고 가장 기본적인 그 부모의 어떤 신호등을 지키지 않은 게 바로 그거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아, 그러시구나. 또 이렇게 답을 주시네요. 네, 저희가 이제 이거 북포럼 진행하기 전에요. 그 방청객 분들이 그 질문을 조금 해주셨어요. 이것도 너무 센스 있지 않으세요? Talk to you, 물어봐 you 이렇게. 근데 좀 이 언어는 굉장히 촌스럽지만 굉장히 그 퀄리티 있는 질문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제가 하나를 골라서 작가님께 예, 한번 질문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아니, 퀄리티가 너무
쉬운 걸로, 쉬운 걸로, 쉬운 걸로.
높아가지고 질문할 게 없네요. 자, 작가님 결혼하셨습니까? 네. 누가 이걸 쓰신 거예요, 도대체? 네.
이 질문 누가 하셨어요?
<laughs>
아, 예. <laughs> 예, 그 미혼처럼 보이죠?
네.
아니요? 아니요?
예, 결혼, 예, 당연스럽네. 예, 결혼은 당연히 했고요. 예, 슬하에 딸 둘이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톡투유 질문은 여기하고 이제 별로 재미없었네요. 자, 우리 소장님 질문 한번 더 받아볼까요? 네.
우리 작가님은 이제 눈도장을 말씀하셨는데요. 사실 직장생활 해보다 보니까 상사의 한마디에 칭찬 한마디에 두 달이 즐겁습니다. 근데 상사의 짜증 한마디에 세 달이 불안하거든요.
네.
근데 직장생활 하다 보면 잘 보여야 될 것 같고 눈도장을 찍을 방법이 없고, 그래서 저자님은 눈도장 찍다가 세월만 간다 이렇게 하는데 눈도장을 잘 찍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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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예, 우리가 눈도장을 찍는다라고 해서 요즘에 가장 큰 사례로 보면 제가 볼 때는 결혼식 문화인 것 같아요.
네.
결혼식 문화가 요즘에는 되게 막 그 어떤 필참에 그래서 가서 그냥 돈 내고 밥 먹고 오고 5만 원 내고 3명 데리고 가고 이런 파렴치한 행동들 이나 막 이렇게 하죠.
네. 네.
근데 이제 외국의 영화나 이런 거를 보시면은 왜 되게 즐기잖아요. 오신 분들끼리만 서로가 이제 장시간 이렇게 즐기는데 우리는 예식도 한 20, 30분 확 끝나고.
네.
근데 그런데 가야 된다라는 어떤 강박관념 때문에 계속 가서 눈도장을 막 계속 찍고 막 하는데 저는 눈도장보다는 오히려 그 가지치기를 좀 해야 된다라고 좀 봅니다.
네. 네.
저는 오히려 가지치기 하는 게 좀 깊이를 가져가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가지치기라 하면?
아, 예, 그러니까 불필요한 자리에 본인이 굳이 가고 싶지 않은 자리는 안 가도 돼요. 제가 볼 때는. 근데 굳이 그거를 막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아, 이번 주 일요일 날 누구 결혼식에 누구 결혼식에 막 가서 여기 가서 5만 원 내고 여기 내가 못 가니 네가 가서 5만 원 내라 막 입금 계좌해주고 막 이러는 건데 그게 아니라 진정으로 축하해줄 수 있는 자리면은 내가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줄 수 있을 때 가는 거고.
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안 가도 될 자리는 좀 피하시는 게 정신 건강에 좋지 않나. 그게 이제 좋지 않나.
그러면 그 질문 한번 들어갑니다.
네.
바로 위에 상사분이세요.
네.
네, 그 정말 쥐락펴락할 이 정도 위치에 계신 분이 정말 꼴도 보기 싫어요.
예, 있어요.
네, 네. 가실 거예요? 안 가실 거예요?
가야죠.
네.
<laughs> 가야죠.
<laughs> 여기까지가 가지치기입니다. 네.
알프스 투어 앤 골프 대표 최준규입니다. 저에게 여행이란 삶의 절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행사를 운영하게 된 동기는 28년 전에 저의 멘토이신 은사님의 조언으로 여행업을 이제 시작하게 됐고요. 여행을 하면서 최고의 이제 보람을 느꼈던 것은 제가 추천해주고 싶은 여행지가 있습니다. 나를 변화시킨 한 권의 책이 있다면 여분이 저에게 가장 영향력 있게 자리 잡았던 분은 어렵고 힘든 상황이 누구나 있겠지만 저만이 갖고 있는 노하우라면 특별한 거는 없지만 저의 인생 신념은 행동입니다. 알프스 여행사에 대한 비전은 대기업이 있고 중소기업 여행하면 떠오른 시가 있습니다.